다섯 개의 문자 A, B, C, D, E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사전식으로 배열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. 자, 얘는 몇 번째 오는지 구하라 했네요. 자, 그러면은 어, 다섯 개의 문자를 한 번씩만 배열해서 배열하는데 처음에 A가 왔다. 자, 그러면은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 네 개의 그 문자가 왔을 때 남은 네 개의 문자를 배열하는 방법은 뭐예요? 네 개의 문자를, 그죠, 배열하는 건 사, 삼, 이, 일, 사 factorial, 즉 스물네 가지가 되겠죠. 사 factorial 하셔서 스물네 가지 맞습니까? 자, 그래서 얘를 갖다가 어, 뭐 또 재활용해보면요. 그 다음 뭐예요? 그 다음에는 이제 B가 올 수 있겠죠. 어, 그 다음에는 이제 C가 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미리 좀 써놓으면, 어, 그럼 그 다음 맨 앞에 B가 왔다. 그럼 B 제외한 A, C, D를 배열하는 방법은 뭐예요? 역시나 사 factorial 하시고 스물네 가지 경우가 있겠죠. 그죠? 음. 그 다음에 C, E 했으니까 그럼 여기다 C, A인 경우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그죠? 그럼 어땠어요? C, A 하면은 남은 세 개 문자 배열하는 방법 삼 factorial 그래서 여섯 가지고요. 또 C하고 B 하면은 뭐예요? 씨비하고 나머지 세 개 문자 배열하는 방법은 삼 factorial 이렇게 하셔서 또 뭐예요? 여섯 가지겠죠? 그 다음에 씨씨는 안 되고요. 그죠? 어, 한 번씩만 쓰는 거니까 씨에이, 씨에이, 씨비, 씨디 이렇게 오겠네요. 그죠? 음. 그러면은 또 C, D 이렇게 오고 나머지 문자 배열하면 삼 factorial 이렇게 해서 또 여섯 가지. 자, 그리고 와서 또 이제 C, E, B, D, A인데 그럼 C하고 이제 C, D까지 쓰면 그 다음에 C, E죠, 무조건. 음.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B니까 먼저 A 오는 거 먼저 해야겠죠. A 하면은 그럼 뭐예요? 여기 나머지 두 개 문자 배열하는 거 이 factorial 해서 두 가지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C, E, A 다음이 뭐예요? C, 아, C, A 다음이 C, E, B가 되겠죠? C, E, B다 이렇게. 그죠? 어. C, E하고 B 다음에 남은 게 뭐야? A, D가 남았죠. 그죠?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오는 문자는 A, D고요. 그래서 요게 한 가지. 그 다음이 C, E, B, D, A. 그 다음이 얘죠. 어, 그렇구나. 그러니까 따라서 요거 다 더한 다음에 플러스 일 번째, 그 다음 번째가 요 문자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더하시면 여기 삼십, 삼십 해서 육십이고요. 육십육, 육십팔, 육십구. 따라서 얘는 뭐다? 칠십 번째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 칠십 번째 문자다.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이 번. 자, 이 번. 백 번째 오는 문자열을 구하라. 자, 그럼 뭐예요? 여기 이미 A, B까지 하면 이제 이 스물네 가지, 스물네 가지. 요건 재활용을 좀 합시다. 자, 그 다음 뭐예요? 그럼 요걸 재활용할까요? 요렇게. 요렇게 재활용합시다. 백 번째 오는 걸 구해라 그랬는데, 그럼 여기도 어, A하고 그 다음 오는 게 사 팩토리얼 스물네 가지, B하고 그 다음 오는 게 스물네 가지, 그죠? 그 다음에 C하고 그 다음 오는 게 뭐예요? 역시나 사 팩토리얼 하시면은 스물네 가지겠죠. 요거 다 더하면 얼마예요? 이십사 곱하기 삼이니까 여기까지 칠십이 가지야, 그죠? 여기까지 칠십이 가지. 어, 여기까지 칠십이. 음, 그러면 D. 그럼 D를 하면 어떻게 했어요? 여기 맨 앞에가 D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사 팩토리얼 하셔가지고 스물네 가지 하면은 총 뭐예요? 어, 이십사 곱하기 사 하면은 여기까지가 이제 구십육 가지죠. 여기까지 구십육 가지. 맞죠? 사, 사, 십육, 사, 이, 팔. 어. 자, 그 다음 이제 백 번째 거의 다 왔어. 그럼 마지막에 뭐예요? 이 하시고, 어, 그 다음 뭐예요? 요거 요렇게 이 하고, 그 다음 뭐가 올까요? 음, 이 에이 하고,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뭐예요? 나머지 삼 팩토리얼 하시면 여섯 가지니까, 그럼 요거까지 하면 뭐예요? 이게 백이 가지가 되는 거죠? 아, 그거 넘어가네. 아, 그럼 안 되겠다. 그럼 좀 더 디테일하게 이에이하고 그 다음 올 수 있는 건 뭐예요? B. 그죠? 그럼 여기가 이 팩토리얼 하시면 뭐예요? 이제 요게 구십팔 가지죠? 여기다 이를 더하면, 어, 그러면 이제 백 번째 거의 다 왔네요. 그죠? 그럼 이에이, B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뭐예요? C죠. 그리고 나서 그럼 여기 이 팩토리얼 하시면 이게 백 번째네. 그럼 여기서 배열할 수 있는 문자열 중에 가장 마지막 게 우리가 찾는 백 번째 문자열이 되는 거죠. 그럼 이에이씨 하면은 이에이씨를 썼으니까 남은 게 비디인데 첫 번째가 비디고 그 다음에 디비가 되겠죠. 아, 따라서 우리가 백 번째 오는 문자열은 이에이씨 하고 보다 디비다 이렇게 되겠네요.